네, 오늘은 레이저 눈밑지방 제거 후에 우리가 환자분들이 걱정하시는 부작용이랄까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레이저로 눈밑지방 제거를 하고 난 후에 제일 걱정하시는 것이 이제 하고 난 다음에 아플까, 얼마나 불편할까, 이런 것들인데요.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조심해야 되실 게 있죠. 냉찜질 잘 하고 고개 숙이지 말고 무거운 거 들지 말고 힘 많이 주지 않고, 그래서 이제 그런 기본적인 눈을 조심하게 하고 그런 일반적인 주의점이 있지만, 제일 그래도 우리가 걱정되시는 것들이 이제 출혈이죠. 출혈. 하고 난 다음에 레이저 눈밑 지방 시술 자체는 제가 봉합을 하지 않습니다. 결막 자체는 봉합하지 않아도 보통 열흘에서 한 2주 안에 결막들이 자연스럽게 붙어버립니다. 그래서 특별하게 봉합 시술을 하지 않고 이렇게 다 결합이 되어버리는데, 그게 좀 상처가 좀 일주일 정도는 이렇게 열려 있는 상황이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, 그 열려 있는 상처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그 틈새에서 조금씩 피는 눈물과 함께 새어 나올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그게 지속적으로 막 그 혈관이 터져가지고 지속적으로 나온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알려드린 냉찜질을 열심히 좀 하시고, 자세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힘주거나 무거운 거 들거나 하지 않도록 하시면서 저녁마다 이렇게 일상생활 하다가 저녁에 냉찜질 이렇게 하시다 보면 어느 정도 이렇게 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그 출혈이 멎습니다. 나오다가 멎어버리고, 그럼 그렇게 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하루, 3일, 5일, 일주일 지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그 결막, 열려져 있는 결막이 이제 붙어버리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출혈도 없고 부종도 없고 불편함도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제가 아주 드물게는 이제 그렇게 붙어버리고 난 후에 환자분들이 가끔 이제 그 상처가 붙어버리니까 좀 불편한 이물감이나 약간은 가려운 느낌이 좀 있어서 조금 문지르시는 분이 있습니다. 손을 댔을 때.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상처가 붙고 난 다음에 약해져 있는 피부에, 물론 이게 잠금 장치처럼 이렇게 쫙 물려 있지만, 그게 이제 흉터도 우리가 피부에서 이렇게 다른 정상적인 피부보다 초기에 한두 달 정도는 이게 흉터 자체도 좀 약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뭔가 마찰을 일으키게 되면 그 끝에 있는 부분에서 약간 혈관이 뭉쳐지거나 그러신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은 사실 좀 볼록하게 올라와서 눈 안에서 약간 이물감이 좀 생기거나 그럴 수 있는데, 그런 경우는 제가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조금 불편하시면 안과에 가셔서 가서 이런 상태가 됐다고 이렇게 검진을 하시면 간단하게 잘라내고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은 큰 문제 없이 다 아물게 됩니다. 저희가 시술을 많이 했지만 그런 케이스는 제가 한 번 정도 제가 봤습니다. 그래서 혈관이 좀 약하신 분들이 가끔 그런 일이 생기는데 그건 더 워낙에 드문 얘기 되겠습니다.